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쌤입니다. 드디어 각기둥을 넘어서 각뿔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시간이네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해서 각기둥에 대해서 배웠고 그 속에서 입체도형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여러가지 낱말, 용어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배웠기 때문에 각뿔은 각기둥보다 훨씬 더 쉽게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느 때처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 오늘 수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각기둥의 전개도 그리는 방법, 전개도를 선생님과 함께 그려보았는데 이때 공간 감각이라고 하는 그 수학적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선생님이 소개를 해 주었었죠. 그리고 그 공간 감각을 키우기 위해서는 맞아요. 레고라든지 자석블록 놀이를 많이 하자고 했죠. 그리고 뭐도 많이 하자? 그렇다. 쌓기나무 놀이도 많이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개도 열심히 그리기만 하지 말고 뭐 해보자? 그렇다. 머릿속에서 접었다 펼쳤다 해보고 여러가지 각기둥도 그렇지 머릿속에서 상상해보라 그랬죠. 그래서 그 상상 속에서 각기둥의 면의 개수도 세보고 모서리의 개수도 세보고 꼭지점의 개수도 세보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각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체도형을 분류해 봅시다. 입체도형을 한번 분류해 보자고 하고 있네요. 분류 기준이 뭐예요? 네, 각기둥인 것과 각기둥이 아닌 것이네요. 자, 초등학교 단계에서 각기둥이 되기 위한 조건은 어느 것이었지? 그렇지. 모든 면이 평면이어야 된다. 그리고 두 개의 밑면이 있어야 되는데 이 두 개의 밑면은 서로 합동이고 평행해야 한다. 그리고 두 밑면과 수직으로 만나는 면이 옆면인데 옆면은 모두 무슨 모양이다? 그렇다. 직사각형 모양이다가 여러분 각기둥이 되기 위한 조건 됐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조건을 생각하지 않아도 여러분 딱 보면 아, 이게 각기둥이다, 이게 아니다 라고 알 수 있겠죠. 네, 그러면 한번 각기둥인 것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면요. 그렇지. 나가 각기둥이죠. 무슨 각기둥이에요? 그렇습니다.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기 때문에 나는 사각기둥입니다. 다음 또 각기둥인 것은 그렇지, 마가 되겠죠. 마는 삼각기둥이고요. 마지막으로 사가 되겠습니다. 사는 오각기둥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각기둥이 아닌 것들은 그렇죠. 나머지가 각기둥이 아닌 것들이겠지. 그래서 보면 가, 다, 라, 바가 여러분 각기둥이 아닌 입체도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각기둥이 아닌 입체도형의 특징을 한번 말해보자고 하고 있네요. 자, 선생님이 각기둥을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입체도형의 특징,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 그렇지. 첫째, 일단 좀 뾰족하게 생겼죠. 뾰족하면서 무슨 모양이에요? 그렇습니다. 뿔 모양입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 그렇지. 옆으로 둘러싸인 면이 삼각형이죠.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입체도형을, 각기둥이 아닌 입체도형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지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서 우리 교과서에서는 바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요, 이렇게 생긴 녀석들, 이런 등과 같은 입체도형을 무엇이라고 한다? 그렇다. 각뿔이라고 합니다. 입체도형 중에 어떤 녀석들을 각뿔이라고 부르는지에 대해서 배웠으니까요. 각뿔의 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뿔에서 밑에 놓인 면을 찾아 색칠해 보세요. 그렇지. 눈을 크게 뜨면 바로 보이죠? 자, 가는 밑에 놓인 면은 이 면이 되겠고요. 나는 밑에 놓인 면은 이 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뿔에서 밑에 놓인 면과 만나는 면은 어떤 도형인지 말해보라고 하고 있는데, 자, 선생님이 화면에서 한번 각뿔에서 밑에 놓인 면과 만나는 면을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깜빡이는 면들이 모두 각뿔에서 밑에 놓인 면과 만나는 면이 되겠죠. 자, 모두 어떤 도형이에요? 그렇지, 모두 삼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면들을 무엇이라고 부르는지 한번 알아보면요. 각뿔에서 면, 니은, 디귿, 리을, 미음과 같은 면, 밑에 놓인 면이 되겠죠. 이 면을 무엇이라고 한다? 그렇다. 밑면이라고 한다. 그리고 면, 기역, 니은, 디귿, 면, 기역, 디귿, 리을, 면, 기역, 리을, 미음, 면, 기역, 미음, 니은과 같이 옆에 있는 면이 되겠지. 밑면과 만나는 면을 무슨 면이라고 한다? 그렇다. 옆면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 각뿔의 옆면은 모두 무슨 도형이다? 그렇다. 삼각형이다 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각뿔의 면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와우, 벌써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우리가 배워야 될 각뿔의 면에 대해서 모두 다 배워버렸네요. 마지막 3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뿔을 보고 밑면과 옆면을 모두 찾아 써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밑면 뭐예요? 그렇지. 밑에 놓이면 그냥 찾아보면 되겠지. 면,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이 이 각뿔의 밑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면은 그렇지. 이 밑면과 만나면서 삼각형인 면을 찾아보면 되겠죠. 순서대로 찾아보면요. 그렇지. 면, 기역, 니은, 디귿, 면, 기역, 디귿, 리을, 면, 기역, 리을, 미음, 면, 기역, 미음, 비읍, 면, 기역, 비읍, 니은이 여러분 이 각뿔의 옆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각뿔에 대해서 배웠는데 특히 각뿔의 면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첫 번째로 밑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밑면, 밑에 놓인 면이라고 이해하면 굉장히 쉬웠죠. 하지만 각뿔의 밑면도 각기둥과 마찬가지로 기본이 되는 면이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여러분 좋습니다. 자, 이 밑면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었죠? 그렇지. 여러 가지 다각형들이 밑면이 될 수 있었죠. 또 하나, 각뿔의 밑면은 몇 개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각뿔의 밑면은 한 개가 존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밑면과 만나는 면들을 뭐라고 불렀지? 그렇지, 옆면이라고 불렀었죠. 자, 이 옆면의 특징은 뭐가 있었어요? 그렇지, 모두 무슨 모양이다? 그렇다. 모두 삼각형 모양이다 라고 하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청출어람 하세요. 안녕.